색종이 친구들 안녕! 종이접기 선생님 종이쌤이에요. 자, 오늘 종이쌤이 가져온 종이접기는 뭘까요? 맞아요, 미니카 접기예요. 그런데 오늘의 미니카는 아주 아주 특별하답니다. 자, 미니카는 미니카인데 연필을 미사일로 장착시킬 수 있는 연필 미사일 미니카예요. 자, 한번 살펴볼까요? 자, 미니카를 들어볼까요? 자, 미니카에 연필이 미사일로 장착되어 있죠? 자, 연필 한번 빼볼게요. 짜자잔. 자, 여기 미사일 장착하는, 연필 미사일 장착하는 대포 있는 구간. 자, 여기는 몸통. 날개도 엄청 멋있죠? 자, 뒤에 윙기어까지. 자, 미사일 장착 미니카 정말 빨리 만들어 보고 싶죠? 그럼 지금 바로 종이쌤과 함께 미사일 장착 미니카 함께 만들어 볼까요? 색종이를 한 장 준비합니다. 자, 종이쌤은 빨간색 연필 미사일 미니카를 접을 거니까 빨간색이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놓을게요. 자, 그럼 가장 먼저 옆으로 세모 접기 해주세요. 옆으로 세모 접기를 반듯하게 해주세요. 자, 이번 연필 미사일 미니카는 종이쌤이 직접 어, 창작해 온 거예요. 너무너무 멋있죠? 자, 이번에는 반으로 밑으로 세모 접기 해줍니다. 자, 처음 부분은 우리 원래 미니카 접는 거랑 비슷해요. 중간에 조금 다른 부분이 하나 있을 뿐이에요. 잘 따라해보세요. 자, 다 접었으면 펴주고, 자, 됐으면 이번에는 위와 아래를 가운데로 세모 접기 해주세요. 자, 세모 접기를 할 때는 가운데 점에 딱 맞춰서, 그리고 가운데 선도 딱 맞게 꾹 눌러줘야겠죠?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밑에도 가운데 똑같이 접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잘 접었으면 이렇게 가운데 선이 딱 맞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가운데 선을 향해서 위에와 아래를 반씩 또 접어줄 거예요. 또 접어줘 볼까요? 접어줄 때는 그냥 하면 이 세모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니까 세모를 잘 잡고 밀리지 않도록 이렇게 잘 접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에 딱 맞게 세모가 밀리지 않게 선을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주고, 자, 밑에도 역시 세모가 밀리지 않게 잘 잡아서 잘 잡아서 이렇게 위로 반을 딱 접어줍니다.
반을 맞춰서 딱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자, 잘 접었는지 볼까요? 잘 접었으면 가운데 선이 이렇게 딱 맞고 양쪽 끝이 딱 맞을 거예요. 잘 됐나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옆에 이 네모를 반으로 이렇게 둘 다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세모 접기를 반으로 양쪽 다 해주세요. 해주고, 자, 이쪽도 반으로 세모 접기를 꾹꾹 눌러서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다란 네모 모양이 됐네요. 그죠? 자, 이번에는 우리 여기 위에를 대각선 아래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세모 접기를 할 때는 항상 끝에를 먼저 뾰족하게 만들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그러고 이번에는 밑에를 대각선 위로 세모 접기 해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끝에를 뾰족하게 먼저 해주고, 그러고 나머지 부분을 맞추고 잡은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됐나요? 자, 그럼 여기 X자가 생겼죠? 여기도 똑같이 X자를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는 대각선 밑으로 세모 접기, 끝에를 뾰족하게 만들고 나머지 부분 맞추고 잡고 꾹꾹 눌러주기. 그리고 여기도 대각선 위로 세모 끝을 뾰족하게 맞추고 꾹꾹 눌러주기. 자, 요렇게 하면 우리 양쪽에 X자로 선이 두 개가 생겼네요. 그쵸? 그럼 여기부터 해볼게요. 자, 여기를 들고 X자의 위에 세모와 아래 세모에 손을 요렇게 잡아볼까요? 잡고 여기 아래를 이렇게 내려서 점점점점 모아보세요. 모아서 점점점점 모아서 이렇게 뿔을 만들어주세요. 미니카 접기 많이 해본 친구들은 익숙하죠? 자, 뿔을 이렇게 만들어서 밑에를 한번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에 이 뿔을 위로 한번 접어주고 꾹꾹, 다시 밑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뿔이 이렇게 다시 가운데로 가져와서 밑에를 이렇게 잡아주고 요 손가락으로 뿔의 머리를 이렇게 눌러줘 볼까요? 와, 그러면 뿔이 벌어지죠? 뿔이 벌어지면서 우리 아주 멋있는 세모 주머니가 쉽게 됐어요. 안에 세모 주머니가 생겼죠? 자, 이 세모 주머니도 이렇게 삐뚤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 세모 모양과 가운데 선이 딱 맞도록 잘 맞춰서 접어줘야 돼요. 자, 그럼 이쪽은 세모 주머니가 접어졌고 여기도 세모 주머니를 똑같이 접을 거예요. 한번 다시 똑같이 해볼까요?
자, 여기 이 두 손가락으로 양옆을 잡아주고 여기 손가락으로 밑으로 내린 다음에 쭉쭉쭉쭉 모아주세요. 이렇게 쭉쭉쭉쭉 모아서 가운데 뿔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뿔의 밑부분을 한번 눌러주고 눌렀으면 뿔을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뿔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자, 됐으면 뿔을 다시 가져와서 밑에를 잡고 뿔의 머리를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면 와, 우리 세모주머니가 완성됐어요. 세모주머니가 삐뚤어지지 않게 딱 맞춰서 가운데 선을 맞춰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양쪽에 세모주머니가 이렇게 완성됐어요. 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이렇게 세모주머니가 위아래로 오도록 놔볼까요? 우리 여기 위에 세모주머니만 여기 위에 세모의 끝이 이쪽으로 오도록 밑으로 반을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종이쌤 따라 접어보세요. 세모의 끝이 이 세모의 밑에 가운데로 오도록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접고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딱 맞게 접었죠? 가운데 선에 딱 맞게 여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접었나요? 접었으면 펴주고 이번에는 이 세모주머니를 다 펴줄 거예요. 이렇게 접었던 걸 다 펴줄 거예요. 다 펴졌나요? 그럼 한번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면 우리 잘 볼까요? 여기에 가운데 네모가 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 네모 선이 보이죠? 자, 이 네모 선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 안쪽에 네모 선만 이렇게 한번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 번씩 접어줄게요. 자, 여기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자, 여기 바깥쪽으로 이렇게, 자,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어, 접어주세요. 네모 모양이, 네모선이 바깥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봤나요? 우리 다이아몬드 넣어 접기 할 때 우리 이런 네모를 바깥으로 접는 거를 많이 했었죠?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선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네모선이 만들어졌죠? 자, 그럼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와 여기를 요 두 손으로 잡고, 여기와 여기를 여기 두 손가락으로 잡고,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점점 구부려 줄 거예요. 자, 구부려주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점점 더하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자, 어때요? 더하기 모양이 됐죠? 자, 더하기 모양이 돼야 돼요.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더하기 모양 잘 보이죠? 자, 더하기 모양이 됐으면 위로 볼까요? 여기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종이가 접혔어요. 보이나요? 자, 여기가 조금 어렵죠? 잘 따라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서 접기를 완성했습니다. 다 됐나요? 다 됐으면 이번에는 우리 여기 이렇게 날개가 한 개, 두 개가 생겼죠? 이 날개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선에 딱 맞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가 우리 미니카의 머리 부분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접었나요? 이쪽도 이렇게 접어서 V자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가운데 선에 딱 맞게 접어주세요. 두 군데를 다 접으면 이렇게 V자로 멋있게 접힐 거예요. 자, 이렇게 V자가 이렇게 완성됐죠? 다 됐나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자, 뒤집어 볼까요? 뒤집으면, 자, 뒤집어서 보면 우리 음, 여기 양쪽 옆을 가운데를 향해서 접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놓고 할까요? 자, 위와 아래를 가운데로 이렇게 반씩 접어줄게요. 가운데 선을 향해서 반씩 접어주세요. 이렇게 딱 맞게 반을 접어주고, 다 접었으면 밑에도 여기 반을 맞게 딱 맞게 접어주세요. 딱 맞춰서 접으면 이것도 우리 맨 처음에 반 접을 때랑 똑같이 가운데 선이 맞고 여기 양쪽 끝이 딱 맞을 거예요. 색종이 친구들 다 했나요? 했으면 자, 이번에는 우리 위에 것만 이렇게 펴볼까요? 위에 것만 피면 여기 선이 생겼죠? 이 선도 쓸 거예요. 자, 지금은 여기 위에가 여기 밑에 이 선에 닿도록, 위에가 밑에 선에 닿도록 요렇게 접어보세요. 이렇게 밑에 닿도록 딱 맞게 밑에 이렇게 닿도록 밑으로 접어주세요. 자, 접고 꾹꾹 한번 눌러줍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냐면 밑으로 접으면 방금 여기 위아래를 접었던 요 선이 요쪽으로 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 선을 따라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우리가 선을 한번 접어놨기 때문에 잘 접힐 거예요. 와, 그럼 어떤가요? 신기하게 우리가 아까 접어놨던 선이 딱 여기 반에 맞도록 딱 맞게 접힌 걸 볼 수 있죠? 신기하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 단 계단 접기가 한쪽이 완성됐어요. 자, 여기도 똑같이 해줄 건데 밑에도 이렇게 펴주세요. 그럼 여기 선이 하나가 있을 거고 밑에 선이 우리 여기 맨 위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 위에와 딱 겹치도록 접어주세요. 위에와 딱 겹치도록 이렇게 잡고 딱 맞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꾹꾹 눌러주고 꾹꾹 눌러주고 끝까지 눌러줘야 돼요. 눌러줬으면 우리 여기 아까 접었던 요 선이 있죠? 요 선을 따라서 밑으로 바깥쪽으로 계단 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한번 접어놔서 잘 접힐 거예요. 자, 계단 접기를 바깥쪽으로 딱 맞게 해줍니다. 해주면 자, 꾹꾹 눌러줘야겠죠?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 눌러주면 어떻게 되냐? 우리 신기하게 가운데 선에 딱 맞게 바깥쪽으로 계단 접기가 된 걸 볼 수 있어요. 보이나요? 자, 종이쌤 따라하니까 쉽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우리 이렇게 뒤집어 볼까요? 우리 여기 V 표시가 가운데로 오도록 놔봅시다. 그러면 이제 위에 세모가 있고 V 표시가 밑에 있죠? 자, 여기 가운데 보면 우리 맨 처음에 접었던 우리 반으로 접는 선이 있을 거예요. 자, 요 선을 따라서 반으로 이렇게 접어야 돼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는데 잘 보면 어, 어떤 친구는 요 세모가 여기 끝에 오도록 접는 친구가 있는데 아니에요. 자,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어떻게 되냐면 요 세모가 요 끝보다 더 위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종이쌤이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예요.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접었으면 우리 여기 위에를 계단 접기를 해줄 거예요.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자, 정확히 정해진 건 아니니까 우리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색종이 친구들도 종이쌤 따라서 이렇게 조금만 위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계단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 다 계단을 이렇게 접어서 위로 올려주세요. 자, 삐뚤어지지 않게 가운데 선을 딱 맞춰야 되는 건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계단을 한 칸 접어주세요.
됐나요? 됐으면 이번에도, 이번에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다시 계단을 접어줄 건데, 자, 이번에는 꾹꾹 접지 말고 이렇게 둥글게 내려서 일단 여기 머리부터 합체시킬 거예요. 머리부터 이렇게 둥글게 내려서 합체시킨 다음에 눌러줄 거예요. 자, 합체를 시킬 때는 여기 옆에 벌어지는 부분에다가 V 표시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쪽도 V를 여기 벌어지는 부분에다가 넣어주세요. 됐나요? 그럼 여기 우리 안 접어서 이렇게 둥글게 돼 있죠? 그럼 이제 여기 끝에 넣은 부분을 꽉 잡아주고 밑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밑에 부분을 우리가 계단을 접어줬으니까 꾹꾹 눌러줍시다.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꾹 누르면 어떻게 되냐? 잘 보시면 우리 여기 누른 부분이 위에가 좀 더 길 거예요. 밑에보다 위에가 좀 더 길게 나와야 잘 된 거예요. 자, 이렇게 계단 접기가 위에가 조금 더 길게 된 걸 볼 수 있죠? 좀 이따 이 부분은 윙기어 부분이 될 거라서 그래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우리 위에 조금 더 멋있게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 옆에 부분을 가운데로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종이쌤처럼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 세모 접기를 이렇게 딱 맞게 해주고 살짝 벌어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세모 접기가 됐으면 우리 위에 여기 조금 남, 길게 돼 있었죠? 이 긴 부분을 위로 올려서 윙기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걸 하려고 일부러 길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해야 훨씬 멋있어요. 멋있게 윙기어 부분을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윙기어가 올라왔죠? 자, 그리고 우리 더 멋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 V표의 꼬리 보이죠? 이 부분을 살짝 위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여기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멋있게 이렇게 올라오고 우리 날개도 살짝 위로 이렇게 올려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미사일, 연필 미사일 미니카 완성이에요. 이제 연필 한번 꼽아봐야겠죠? 연필 미사일을 장착해야 되는데 연필을 가져왔어요. 자, 연필을 어디다가 장착하냐? 연필 미사일은 밑에 보면 여기 연필 미사일을 장착하는 곳이 있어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납작하니까 벌려주고 이렇게 가운데로 연필 미사일을 꾹꾹 넣어서 눌러서 넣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자연스럽게 이렇게 동그랗게 벌어질 거예요. 보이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연필 미사일을 딱 장착하면 멋있는 연필 미사일 미니카 완성!
자, 오늘 종이쌤이 준비한 연필 미사일 미니카는 여기까지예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자, 오늘 종이쌤과 함께한 연필미사일 미니카 접기가 조-, 색종이 친구들에게 즐겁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과 알람까지 모두 모두 부탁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색종이 친구들 안녕!